를 넘겼는데 언제 어떻게 공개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최고위원회에서 의논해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에 나온 여러 가지 고칠 부분들 당 혁신에 꼭 참고해서 반드시 바꾸겠습니다.
전 조선일보 이옥진 기자입니다. 그 출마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그 대표님 출마를 만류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당 화합을 해 나갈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선거 경선 과정 중에서도 그리고 또 경선이 끝난 지금 이후부터도 당 화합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 직접 만나고 소통하고 여러 가지 의논들을 계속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한겨레 손경화 기자님.
아, 네. 그 오십일 퍼센트로 과반을 겨우 넘기셨는데 이 득표율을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요. 아까 수락 연설에서 좀 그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좀 선전포고를 하신 게 아닌가 이런 해석이 나오는데요. 추가 설명이 좀 궁금합니다.
저는 엄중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그 다른 후보를 지지하셨던 당원분들의 마음까지도 모두 다 어 제가 어 그분들 마음까지도 모두 헤아려서 열심히 당을 혁신하고 내년 지방선거 승리하겠다는 각오를 다집니다. 또한 그 정부에 대한 현재 정부 여당에 대한 기조는 김동철 원내대표의 말씀과 그 일맥상통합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의 어떤 사안에 대해서 먼저 저희들의 해법을 먼저 가질 겁니다. 만약에 그것이 정부 여당에서 제시하는 그런 방향과 같다면 저희들은 전폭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그렇지 않을 때 국익과 민생이라는 그 가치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때는 저희들은 반대를 하되 자유한국당처럼 반대만을 위한 반대가 아니라 저희들의 대안을 대신에 정부에서 받으라고 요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말 건설적인 야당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방송 시간 때문에 두 분 정도. 예, 유승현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유성혜라고 합니다. 지금 당 지지율이 굉장히 좀 하락세인데요. 이 지지율을 어떻게 올리실 건지 그 방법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수락연설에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세 가지 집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당 혁신을 하겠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정치권에서 해왔던 그런 말로만 그치는 혁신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재 영입하겠습니다. 단순히 명망가만 찾는 것이 아니라 각 지역마다 삶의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분들을 직접 찾고 제가 직접 가서 영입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국가 운명을 결정할 중요한 개헌과 선거제도 개편을 이번 정기국회 때 국민의당이 주도하겠습니다. 그 세 가지 일 열심히 최선을 다한다면 국민의당을 지지해 주셨던 그 많은 국민들, 지난 대선 때 찍어주셨던 칠백만 명 마음을 다시 얻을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 다하겠습니다.
네, 뉴데일리 정도원입니다. 일단 당대표 선출되신 걸 축하드리고요. 당대표 되셨으니까 이제 당직 인선을 새로 하셔야 될 텐데, 전에 이제 당의 초심은 주요 당직이 그 원외도 배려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당직을 인선함에 있어서 사무총장 등 주요 당직 그 원외 위주로 기용되는 원칙을 지키실 생각이신지 아니면 원내에도 많이 배려를 하실 생각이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 원외위원장이 국민의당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백십삼 명이 됩니다. 그래서 그 원외 좋은 인력들을 어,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우리 당의 앞으로 실력을 키우는데도 저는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원내와 원외를 어, 적절하게 배려하는, 그래서 우리의 인재를 효율화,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인사 방법을 적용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안철수 당대표 질의응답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